안녕하십니까. 7.3절 순차회로의 분석입니다. 자, 순차회로는 동작 방식에 따라서 동기식 순차회로하고 그 다음에 비동기식 순차회로로 나누어집니다. 동기식 순차회로라는 것은 뭐냐면은 상태의 변화가 공동 혹은 공통 clock 신호에 의해서 동기화되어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동기화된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그 노를 저을 때 노의 그 배의 맨 앞에서 누군가 박자를 맞추고 있죠. 그 박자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clock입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clock의 상승 엣지 또는 하강 엣지에 맞춰서 입력 신호를 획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출력을 이렇게 이제 내보내 주는데요. 이 동기식이라는 것은 그렇게 clock 신호에 맞춰서 움직인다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clocked flip-flop이라는 표현을 이용해서 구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동기식 순차 회로는 뭐냐면은 clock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clock이 없죠. 그래서 clock이 없는 순차 회로인데요. 이것의 이제 문제가 clock이 없기 때문에 예, 우리가 앞에서 다뤘던 그 입력 신호가 바뀔 때마다 상태나 출력이 변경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그 제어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clock이 없는 flip-flop을 이용해서 구현을 하고요. 자, 장단점으로 살펴보면은 동기식 순차 회로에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속도가 느리다. 예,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야 되는데 clock의 상승 구간이나 혹은 하강 구간에 맞춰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시간 delay가 생기죠. 그래서 동작이 미리 종료되더라도 clock의 trigger edge 때까지 기다려야 하므로 약간 느리다. 예, 뭐 이 정도는 뭐 어떻게 보면 감수할 수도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계가 용이하다. 예, 설계가 용이한지는 이제 뒤에 보시면 알 텐데요. 그리고 신호가 안정되어 있다. 예, 출력 신호가 안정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비동기 그럼 순차 회로는 어떤 게 이제 장점이 있느냐? 예, 이것은 한때 이제 clockless라는 그 시스템으로 불렸었는데요. clock이 없는 거죠. 속도가 빠르고 대신에 그런 그 불확실한 출력을 제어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 때문에 설계가 좀 까다롭습니다. 예, 어렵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출력값이 입력 신호에 따라 계속 변하는 불안정한 상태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그럼 어떤 순차회로를 이 7장에서 계속 배울 거냐면은 동기식 순차회로를 계속 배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동기식 순차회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시는 게 급선무입니다.
자, 동기식 순차 회로를 이제 설명하려면 보통 이게 두 가지 모델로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한 모델은 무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딴 무어 모델이 있고요. 또 한 모델은 밀리라는 사람의 이름을 딴 밀리 모델이 있습니다. 예, 무어 모델은 뭐냐면은 그 회로의 출력 신호가 현재의 상태들만에 의해서 결정되는 형태의 순차회로를 말하는데요. 공통 clock의 trigger edge에서 상태들이 바뀌면 출력 신호도 그와 동시에 이제 갱신되는 겁니다. 이런 그 모델의 회로를 무어 머신이라고 부르죠. 예, 그리고 이제 밀리 모델은 회로의 출력 신호가 현재 상태와 입력 신호를 같이 적용해 가지고 다음 상태를 결정을 하는 순차 회로인데요. 둘 다 그 무어 모델이나 밀리 모델이나 그 입력 신호가 있으니까 그 입력 신호를 받아들여서 다음 상태에 출력을 내는 건 마찬가지인데 밀리 모델은 그 출력단에도 같이 그 입력 신호를 그 게이트를 통해서 연산을 해가지고 내보내는 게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은 뒤에 사례 1과 사례 2를 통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입력 신호도 출력 신호에 영향을 준다라는 표현을 이제 여기서 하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입력 신호가 현재 상태에 그 영향을 미쳐가지고 다음 상태를 결정하는 건 똑같은데요. 출력단에 또 이게 직접 외부 신호를 연결을 한다는 것이 무어 모델하고 밀리 모델의 차이점입니다. 자, 그래서 입력 신호 값이 바뀌면 출력 신호도 이 clock 신호에 상관없이 바뀌게 돼서 <clears throat> 약간은 불안정한 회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Mealy machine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이제 사례 2를 통해서 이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가 이런 분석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입력 신호 그리고 현재 상태 값에 의해서 다음 상태와 출력 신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제 파악을 해버리기 하는 것입니다. 자, 사례 1에 보면은 지금 여기서는 이제 상태가 한 개만 존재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 상태라는 것이 두 개도 있을 수 있고, 뭐 네 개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덟 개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상태가 한 개 존재하기 때문에 플립플롭을 한 개만 써도 됩니다. 한 개만. 자, 그래서 이 순차회로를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자, 이게 상태를 나타내는 데 이용을 하는데, 자, D flip-flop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저장된 값이 현재 상태이죠. 바로 이제 Q, T가 현재 상태인데요. 자, 그럼 다음 상태로 이제 변하려면은, 자, 이 현재 상태에 X와 Y가 입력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면 현재 상태 이 출력 A에 있는 값이 이렇게 되먹임 되죠. 되먹임 돼서 X와 연산을 해서 그것이 다시 Y와 연산을 하여 이렇게 이제 D 데이터로 입력이 주어지죠. 이게 바로 이제 무어 모델인데요. 이 무어 모델에서는 출력값이 이 출력값이죠. 예, 이렇게 그 X, Y를 받아들여서 QT와 연산을 해서 나오면은 이제 예, Q T 플러스 1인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입력 신호에 직접 영향을 받지 않는다. Direct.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직접 영향을 받으려면은 요 X의 신호가 이렇게 와서 여기에 어떤 연산 회로를 거쳐 나간다라든가 그런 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입력 신호가 이제 출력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맞죠. 그렇지만 이렇게 연산을 거쳐서 영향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회로로 그린 거를 우리는 이제 함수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함수로 표현하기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엔지니어들이죠. 엔지니어들은 이 함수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만이 이제 엔지니어죠. 자, 그러면 이 상태 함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상태 함수란 뭐냐면은 회로에 포함된 플립플롭들의 상태의 변화를 야기하는 조건을 대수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next, 다음 상태, next state죠. 그리고 현재 상태, present state입니다. 그래서 다음 상태를 현재 상태와 입력에 대한 함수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입력 함수가 앞에서 보면은 D는 입력에 들어가는 D는 자, 출력 A와 그 다음에 입력 X 그리고 Y, 요것이 지금 AX는 논리곱이고 자, 이것과 Y의 논리합을 거쳐서 이제 입력으로 들어가는 함수였죠. 그러면 이제 상태 함수로 이거를 보면은 자, 다음 상태라는 것은 next state라는 것은 자, DT를 의미를 하는데요. D flip-flop의 현재 값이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거는 현재 상태의 출력 AT와 그 다음에 현재의 input X와 그 다음에 현재의 input Y의 논리합, 논리곱 연산을 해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은 자, 다음 출력 A T 플러스 1은 자, 현재 출력 A와 X의 논리곱, 그 다음에 input Y의 논리합으로 이렇게 대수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D flip-flop이 포함된 순차회로를 보통 상태표라는 것을 작성을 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상태표를 우리는 앞에서 이제 여러 진리표가 있었죠. 진리표가 있었고요. 진리표는 자, 논리 연산에 쓰이는 각 변수들이 논리합이냐, 논리곱이냐, 배타적인 논리합이냐, 뭐 NOR냐 이런 등등의 연산을 어떻게 이제 이루는지에 대한 표였었고요. 진리표 다음에 7장의 앞부분에서 다뤘던 전이표라는 게 있었습니다. 전이표. 전이한다는 거는 다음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이표가 발전해서 D flip-flop이 포함된 이 동기식 순차회로를 설명을 할 때는 상태표라고 이제 우리는 부릅니다. 상태표. 그래서 이 상태표를 작성을 하면은 자, 다음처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지금 상태 함수가 이렇게 이제 도출이 됐습니다. 자, 출력 AT 플러스 1은 AX, YY의 논리합 이렇게 이제 도출이 됐는데요. 이거에 근거해서 이제 상태의 변화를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변수가 입력 변수 x와 y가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 출력이 다시 입력으로 들어오고 있었죠. 그래서 변수가 세 가지가 됩니다.
세 가지가 되기 때문에 총 8가지의 경우의 가지수가 생기죠. 그래서 우리는 A는 0000, 1111로 표현하고 X는 0011, 0011, Y는 0101, 0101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경우일 때, 자, 다음 상태 값은, 자, 요 식에 대입을 해서, 자, 어떤 값이 나오는지를 적은 거죠. 그래서 1이 나오는 상태만 뽑아보니까, 자, 이렇게 요 상태들이, 예, 이의 값이 참의 값이 출력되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앞에서 이제 구한 상태표를 가지고 우리는 상태 다이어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데요. 상태표로부터 얻어진 정보들을 이용해서 상태들 간의 전이 과정, 이 전이 과정이라는 거는 뭐 위치를 옮긴다거나, 옮기거나 또는 어떤 값이 변하는 것을 얘기할 때 전이란 말을 쓰는데요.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표시를 하면은 회로의 동작 특성을 좀 더 쉽게 파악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괜히 복잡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고 이해를 더 도우려고 이 상태 다이어그램을 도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상태 전이라는 것은 뭐냐? 상태 간에 연결을 하는 선. 자, 요 선이 있죠. 요 선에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태 전이를 야기하는 입력 조합, 여기서는 X, Y겠죠. 입력 조합이 표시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아까 D flip-flop이 이제 하나가 있었죠. 자, 그것이 0의 값을 내고 있을 때는 입력이 00이거나 또는 10일 때의 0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때 0, 1, 그 다음에 1, 1이 나오면은 1의 상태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1의 상태에서 다시 0, 1, 1, 0, 1, 1이 있을 때에는 반복이 되고 있죠. 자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0, 0이라는 값이 들어오게 되면은 0의 출력값을 0으로 바꾸는 상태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태 다이어그램으로부터 이제 이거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자, 상태 전이가 일어나는 것은 자, 0에서 1로 바뀔 때죠. 0에서 1이 바뀔 때는, 자, 상태 0에서 입력 조합이 XY가 0, 1이 들어오거나 또는 1, 1이 들어올 때 상태가 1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고요. 자, 1인 상태에서 0으로 전이하는 경우는, 자, 상태가 1일 때 XY가 00 그러면 상태는 0으로 옮겨가고요. 그리고 이 경우를 뺀 나머지 경우들을 보면 이제 변하지 않고 유지하는 경우들이죠. 상태의 0에서 0을 계속 유지시키는 경우는 00이 들어오거나 10이 들어올 때 변하지 않고 유지되고요. 그 다음에 상태가 1일 때 XY 값이 01이거나 10 혹은 11이 들어오면은 계속 자기 상태를 유지를 하고 그 상태를 변하지 않고 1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돌아가는 이 화살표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인데요. 이 두 번째 사례에서 우리가 살펴볼 거는 두 개의 상태를 가진 순차 회로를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flip-flop으로 이제 구현을 했고요. 그런데 한 가지 차이점은 여기 출력에 이렇게 입력이 영향을 미쳐서 AND 연산을 해가지고 값 F를 내도록 회로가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앞에서 우리가 배운 무어 machine과 다른 바로 Mealy machine입니다. Mealy machine. 이 Mealy machine이 현재 입력값이 출력에 영향을 준다고 한 그 말이 바로 이러한 회로 구성을 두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상태에 들어가는 입력을 보면은 X가 그 D 첫 번째 flip-flop의 출력이죠. 두 번째 flip-flop의 출력입니다. B를 받아서 같이 배타적인 논리 합을 거쳐서 DA로 이제 인풋 입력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X와 첫 번째 flip-flop A prime과 논리 합을 해서 B로 입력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태 함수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첫 번째 flip-flop A의 그 다음 출력 값은 B와 X의 배타적인 논리 합이었죠. 그래서 B prime X, B X prime의 논리 합으로 이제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lip-flop B의 다음 출력은 A prime과 X의 논리 합의 값을 입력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함수 ft는 b prime과 x 혹은 b prime x로 표시를 하고요. 이것이 바로 이제 밀리 모델이죠. 출력 신호가 상태 A와 B뿐만이 아니라 입력 신호 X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출력 함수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태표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현재 상태에 플립플롭 A와 B 두 개가 있고요. 입력 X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총 이제 세 개의 변수가 생긴 거죠. 그래서 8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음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데요. 다음 상태를 보니까 자, 이렇게 입력이 되면은 다음 상태에 A와 B는 이렇게 변했고요. 출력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쭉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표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두 가지 상태를 갖는 Mealy machine의 상태표인데요. 예, 그 앞에서 봤던 그 표 7-3과는 약간 다른 형태로 작성을 하면 더 쉽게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상태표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림 7-4에서 보시는 상태표가 이제 그런 형태인데요. 입력값 그 x가 0이냐 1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상태와 현재 상태를 이렇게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현재 상태 AB가 00, 01, 10, 11일 때 X가 0일 때는 자, 두 개의 플립플롭 AB에서 나온 출력값이 자, 01, 11, 00, 10으로 이제 바뀌고요. 그 다음에 다음 상태가 1일 때는 자, X가 1일 때는 AB는 11, 01, 11, 01의 그 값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출력이 이제 X가 0이면은 F는 자, 다 all zero가 나오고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 F는 자, 요 경우에만 AB가 00이고 자, X가 1일 때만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AB가 10이고 X가 1일 때만 1이 나오는 그런 출력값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봤던 이제 상태표를 가지고 상태 다이어그램을 그리면은, 자, flip-flop이 이제 두 개 쓰였으니까 총 2의 n승개니까 4개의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4개의 상태라는 건 00인 상태, 01인 상태, 그 다음에 11인 상태, 10인 상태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상태들을 어떻게 이제 옮겨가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데요. 자, 00인 상태에서, 자, 00인 상태에서, 자, 입력값이 x가 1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출력값이 1일 때는 이렇게 11인 상태로 옮겨갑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입력 x도 0이고 출력도 0이다. 그러면은 0, 1인 상태로 옮겨가는 거겠죠. 여기에서 이제 x가 1이 들어오고 출력이 0일 때는 현재 상태를 유지를 하고요. 여기서 출력은 F를 가리킵니다. F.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천이할 수 있는 상태는, 자, x가 0이고 출력 f가 0일 때는 이렇게 1, 1인 상태로 옮겨가는 거죠. 그 다음에 1, 1인 상태에서는, 자, 1, 0인 상태로 옮겨가거나 또는 0, 1인 상태로 이렇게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 0인 상태에서 0, 0에 x가 0일 때는, 자, 다시 첫 번째 상태인 0, 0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그 비가역적인 상태, 갈 수 없는 상태에는, 자, 요 상태가 지금 없죠. 그 다음에 요 상태도 없고요. 이 두 가지 상태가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반대로 돌아가는 요 상태도 없고요. 요 반대로 돌아가는 요 상태도 없고, 예, 이렇게 반대로 돌아가는 요 상태도 이렇게 없습니다. 자, 예제 7-7은 앞에서 살펴봤던 그림 7-32의 상태 다이어그램과 같은 동작 특성을 갖는 순차회로의 입력 신호 시퀀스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입력 시퀀스가 01, 001, 001, 10, 10, 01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올 때 상태 전이는 어떻게 하고 출력값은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구하라는 것인데요. 자, 조건이 있습니다. 단 초기 상태는 00이다. 자, 두 개의 flip-flop의 초기 상태인 00인 상태를 이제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clock 주기, 첫 번째 clock 주기에서 00인 상태에 입력이 0이면, 자, 다음 상태는 01로 가게 되죠.
자, 0, 1로 갔어요. 0, 1로 갔더니 0, 1에서 1이 들어왔습니다. 예, 1이 들어와서 봤더니 1이 들어올 때는 다시 자기 상태 0, 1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출력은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왜냐하면 출력이 입력으로 되먹임되지 않기 때문에 이 출력을 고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0, 1 상태 됐으니까 0, 1로 이렇게 됐죠. 자, 0, 1인 상태에서 다시 입력이 0 들어왔어요. 그럴 때는 1, 1인 상태로 옮겨갑니다. 그럼 1, 1 상태로 이렇게 옮겨가죠. 1, 1에서 0이 들어왔습니다. 네, 1, 0으로 가고요. 1, 0으로 가서 1, 1이 들어오니까 다시 1, 1로 가고, 이런 식으로 상태가 전이를 하고 이렇게 예, 입력값이 예, 다음 상태의 출력값과 연산을 해서 최종 F값이 이렇게 예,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